울주군 지역 소상공인들의 고충과 현안 청취를 위한 울주 소상공인과의 대화가 울주군청에서 열렸습니다.
지원할 수 있는 예산도 많이 지원할 수 있고 해서 총 매출액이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 주요 정책에 대해 말씀드려 보증서를 발급받은 울주군 소상
민선 팔 기 삼육오 소통군수실 만남 프로젝트로 추진된 이번 행사엔 울주군 소상공인 연합회를 비롯해 울주군의 사업장을 둔 소상공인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소상공인들은 고물가, 고금리, 고유가로 인한 경기 침체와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.
시면 많은 저희들 공무원들이 어, 보수적입니다.
특히 공공요금 인상으로 인한 운영비 등 고정비도 증가했다고 호소했습니다.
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여러 사에 비해서 미연하고 또 극복하게 활용화시키는데
특히 소상공인들은 올해같이 무더위에 전기세가 거의 뭐 칠팔십만 원, 백만 원 넘어 냈습니다.
적용이 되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원전 있는 지역은 또 전기를 생산하는 지역은 가장 싸게 전기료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됩니다. 전국에서 가장 싸게 전기가
울주군은 지역 소상공인을 위해 카드 수수료 지원과 경영안전자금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
많은 분들이 만들어내는데 이런 어떤 부분에 칸축에 관련된.
이 밖에 또다시 찾고 싶은 전통시장 조성과 외식업, 관광업 집중 지원, 사업장 환경 개선 등을 통해 소상공인 돌봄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.